안녕하십니까. 신한자산운용 채권운용 삼 팀을 맡고 있는 정지원 팀장입니다. 투자 원칙부터 말씀드리면은 상대 가치 투자로 저희는 투자하는 것을 원칙으로 삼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 십이월 말 현재 약 백십육조 원의 고객 자산을 운용하는 대형 종합자산운용사로 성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특히 신한자산운용의 채권 투자 원칙은 바로 오랜 시간을 함께할 수 있는 신뢰 있는 운용이란 목표하에 원칙을 준수하며 가치 중심의 투자를 추구하는 것입니다. 즉, 상대 가치 투자를 바탕으로 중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성과를 오랜 시간 목표해오면서 고객과의 신뢰가 구축되었던 것이 바로 성장의 원동력이었습니다. 그 결과 개인 고객뿐 아니라 기금, 은행, 보험 등과 같은 주요 채권 투자 기관의 다양한 위탁 자금을 맡아 채권형 위탁 자산만 이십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약 육십삼조 원 규모로 운용하고 있습니다. 이십삼 년에서 이십사 년 시장 전망 같이 말씀을 드리면 먼저 통화정책의 전환, 그리고 채권금리의 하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채권시장은 글로벌 중앙은행들의 통화 긴축 기조가 끝나지 않은 가운데 미국 연준이 매파적인 스탠스를 보임에 따라 시장의 기준금리 인하 기대는 급격하게 후퇴하였습니다. 이와 더불어 미국 국채 발행이 증가하면서 삼 분기부터 미국 국채 금리가 가파르게 상승하였고 국내 채권금리 역시 이에 영향을 받아 급등하였습니다. 하지만 사 분기 미국채 발행량이 다시 감소하며 우호적인 수급 환경이 형성되었고 이와 더불어 물가 상승률 및 고용지표 둔화가 확인되면서 금융시장은 이십사 년 정책금리 인하 가능성을 빠르게 반영, 금리는 하락 반전하였습니다. 국내 채권시장은 하반기 은행, 공사채 발행 증가와 더불어 경기 둔화에 따른 기업 실적의 둔화, 그리고 높아진 부동산 피에프 리스크 등의 요인으로 투자 심리가 재차 악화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올해 채권시장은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통화정책의 전환, 그리고 채권금리의 장기 하락 국면 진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먼저 거시경제 측면에서 살펴보자면 전년도 글로벌 경기에서 홀로 버티던 미국 경기가 본격적인 둔화세로 접어들면서 글로벌 성장률 둔화 흐름이 지속될 전망입니다. 또한 중국 경제는 부동산 경기 악화와 함께 내수 및 수출 부분까지 부진하면서 정상화까지 상당한 시간이 소요될 전망입니다. 국내의 경우 수출 증가율이 점차 회복되고 있지만 글로벌 경기 둔화에 따른 교역 회복 지연으로 그 회복세는 재차 다시 둔화될 전망입니다. 특히 고금리에 따른 가계 및 기업의 부채 부담은 투자 및 소비 부분의 부진으로 이어져 경기 둔화 압력이 나타날 전망입니다.
결론적으로 올해 경제 성장률은 국내 수출 경기 회복 지연 및 민간 소비 여력 약화로 잠재 성장률인 이 점 일 퍼센트 수준으로 회귀할 것으로 전망하며 물가 상승률 역시 이 퍼센트대로 진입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따라서 통화정책 역시 완화적으로 전환할 필요성이 높아질 것입니다. 이를 반영하여 미국의 정책금리 인하 시기는 빠르면 이 분기에서 삼 분기 내에 단행할 것으로 시장은 예상하고 있습니다. 당사는 한국은행 역시 대내외 여건을 고려하여 올 하반기에 일에서 이 회 기준금리 인하를 단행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거시경제 관점에서 채권 투자 환경은 여전히 우호적으로 판단되어 투자 자산에서 채권 투자 비중을 확대하는 전략이 유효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네, 채권 투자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면 상반기에는 단기 채권에 대한 투자, 하반기에는 중장기 채권에 대한 투자가 바람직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이십사 년 상반기는 시장 기대에 부합하는 중앙은행의 통화 완화 정책 여부를 확인하며 강보합 흐름이 예상됩니다. 선제적으로 반영하여 과도하게 금리가 낮아져 있는 중장기 채권에 대한 투자보다는 실제 기준금리 인하가 단행되기 전까지 상대적으로 높은 금리를 유지하고 있는 단기 채권에 대한 투자가 바람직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단, 단기 채권을 투자함에 있어 신용채권을 이용함으로써 조금 더 나은 이자 수익을 확보하는 것이 투자 성과 달성에 보다 근접할 것입니다. 물론 최근 티이건설 워크아웃 이슈와 경기 부진에 따른 기업 건전성이 저하되며 신용채권에 대한 우려도 동반 확대되는 것도 사실입니다. 하지만 잔존 만기가 짧은 신용채권의 경우는 펀더멘털에 문제가 없는 종목을 잘 선별하여 투자한다면 금리 상승에 따른 자본 손실 리스크나 기업 건전성 하락에 따른 신용 리스크와 같은 위험을 충분히 회피하면서 조금 더 나은 이자 수익을 확보해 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이후 하반기에 들어서 시장 예상대로 본격적인 기준금리 인하 사이클로 진입하게 된다면 채권 금리는 추가 인하에 대한 반영을 본격적으로 하여 하락폭을 확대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과정에서 경기에 대한 우려까지 불거진다면 결과적으로 중장기 채권에 대한 우호적인 환경이 조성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결국 이 시기에 자산 포트폴리오에서 장기 채권 투자를 확대하는 방향으로 선회하는 것이 바람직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상반기는 단기 신용채권으로 이자 수익을 확보하고 하반기에는 장기 채권으로 자본이익을 추구하면서 올해의 채권 투자를 진행하는 것을 제안합니다. 그럼 이어서 앞서 말씀드린 전망에 맞추어 투자 가능한 채권형 펀드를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특히 현 시점인 상반기 채권 투자에 적합한 단기 채권형 펀드인 당사의 신한 베스트 크레딧 단기 채권형 펀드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펀드는 잔존만기 일 년 내외에 에이 마이너스 등급 이상의 저평가된 신용채권에 집중 투자하는 상품입니다. 신한 베스트 크레딧의 장점은 신용채권에 투자하지만 현재 우려가 높은 건설, 부동산 피에프에 대한 exposure가 낮아 다른 크레딧형 펀드에 대비 안정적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특히 당사의 뛰어난 크레딧 분석 능력을 바탕으로 문제 소지가 있는 종목들에 대한 투자는 앞으로도 배제하여 관리할 계획입니다. 참고로 최근 이슈가 된 티이건설의 경우 이십삼 년 중반 당사의 투자 유니버스에서 제외하여 회사 차원에서 투자를 금한 사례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신뢰를 바탕으로 신한 베스트 크레딧 단기 펀드는 개인 고객뿐 아니라 전문 투자 기관도 오랜 기간 펀드에 투자를 하고 있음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올해 역시 경기에 대한 우려와 통화정책 변화 등으로 불확실성이 높아지는 국면이 나타나겠지만 현명한 채권 투자를 통하여 좋은 성과를 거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항상 고객을 우선시하는 저희 신한자산운용과 상품에 많은 관심과 응원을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